거예요. 이게 너무 밑에가 안 나오잖아, 바닥이. 아버지 주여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보이십니까? 잘 보인다고 그래요. 이야, 이게 지금 또 지금 세팅이 조금 시간이 좀 문제가 있어서 또 참 이게 방송실이 여러 가지 부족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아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그냥 뭐 한 전문가가 아니라서 사실 힘듭니다. 이 밤에 우리가 100만이 넘어야 돼. 100만이. 100만이 <laughs> 넘어야 되는데, 자, 일단은 10,000명 이상으로 한번 갑시다. 100만이 넘어야 되는데 10,000명 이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전광훈 목사님이 강하게 강하게 강조를 하는데도 내가 원래 이렇게 지금 할 때 내 밑에가 좀 보여야 되는데 전혀 가슴만 보이네. 에? 왜 가슴만 보이는 거야 내가? 아니, 자, 좀 잘 좀 조정 좀 해봐. 어떻게 가슴만 보이냐고 내가 화면에. 아버지, 그렇지, 좀 더, 그렇지, 그렇지, 좀 뒤로 더 당겨봐. 아이, 더, 조금만 더. 어느 정도 발도 어느 정도 보였는데 왜 이번에는 그렇지, 이렇게 해야 뭐가 좀 되는데. 좀 더 당겨봐, 더 뒤로. 가슴만 보이게 하면 어떡하라. 좀 더 올려봐, 더 올리고, 그렇지, 더 올려봐. 아, 전체적으로 그렇지, 이렇게 보여야, 그렇게 해야지. 가슴만 보이면 어떻게. 괜찮아요 여러분들? 옛날하고 이제 비슷해졌어요? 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뭐 우리가 고쳐나가면 되니까, 자, 이제 방송 잘 시작할 테니까 오늘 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고, 이제 10월 9일이 이제 <laughs> 오늘이 금요일이요. 이제 내일 토요일, 주일, 아이고 이게 이틀 남았네. 이틀 남았어. 이제 막 주일날 밤에부터 막 지금 이제 열기를 내서 올라오셔야 됩니다. 이제 내일 아마 이제 오전에 차량 운행편이 또 다 이제 광고가 나갈 겁니다. 차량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막 달려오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달려오세요. 알아서. 진짜 대한민국이 위기입니다. 위기. 이미 전쟁은 시작됐고, 이제 어떤 내전이 막 이제 무서운 어떤 피 흘림이 일어날 가능성이 지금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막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그거지만 대통령 탄핵되면 또 어떡합니까? 지금 이재명 지금 큰 소리 빵빵 치고 아주 교묘하게 지금 전술을 피고 있거든요. 아주 쇼를 하고 다니고 지팽이 짚고 다니고 별, 아니 누가 그거 단식도 제대로 한 단식도 아니고 우리 같은 경우는 물만 먹고 40일 금식에도 멀쩡하게 뛰어다니는데 뭘 그 재판받으러 간다고 하면서 또 지팽이 들고 나가고 말이야. 지팽이 들고 나가서 4시간 이상을 받아야 되는데 아유 나 아파서 못 오겠어 그래가지고 1시간 반 만에 아프다고 또 왔어요. 그게 쇼라는 게 뭐냐. 와가지고 병원에 들어가자마자 다시 택시 타고요. 패스트트랙인가 그거 뭐 지금 거기 가서 투표하려고 또 국회로 또 막 택시 타고 갔어요. 이게 쇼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놈의 아프다고 하면서 집행 들고 나와가지고 또 지난번에 투표해가지고 저 뭐야 한 표 차이로 가결이 통과됐었잖아요. 체포 동의안 가결됐잖아요. 그때는 이재명이가 병원엔가 누워있을 때요. 이재명이가 투표만 가서 했어도 그게 통과가 안 될 수도 있었는데, 그게 이번에 투표로 택시 타고 갔다니까. 택시 타고. 아니 그럴 것 같으면은 미리 국회로 가든가 해야 되지 왜 왔다가 또 불안한지. 자, 어쨌든 이런 엄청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번 10월 9일 날 정말 똘똘 뭉쳐가지고 진짜 유튜브 보면 안 돼요. 그날은 현장에 오셔서 유튜브를 켜놔야지, 현장에 안 나오면은 실시간에 100만 명이 봐도 아무 효과도 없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아시고, 하여튼 이번에는 무조건 광화문으로 달려나와야지요. 이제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내년 4월 10일 총선이 10월 9일 날 얼만큼 나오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판가름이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정말 10월 9일은 다른 어떤 때보다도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목숨 걸고 달려나와야 되는데, 10월 9일 날 뭐 3만 5천 명이 또 연세중앙교회에서 교회 내에서 기도해야 한다고 있고 있지. 난 정말 정말 힘들어요 진짜.
이거 막 욕을 하고 막 세게 하자니 좀 그렇고, 그래서 제가 말도 못하고 말은 했지만은 광고도 어제 다 포스터도 보여주고 신문도 보여줬잖아요. 윤석전 목사님이 정말 내 이번에 진짜 그분이 뭐 하루에 7시간씩 기도하는 목사도 아니라고 할 정도로 기도를 강조하고, 기도를 강조했다는 것은 하나님과 교통이 됐다는 거고, 교통이 됐다는 것은 하나님께 응답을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렇게 평생 목회자들 사모님들에게 기도를 강조하셨는데, 기도를 7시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1시간을 하든 10분을 하든 응답 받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응답 받는 게 중요한 것이지. 여러분들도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 아닙니까? 그러면은 사람이요, 평상시에 관계가 좋으면 그냥 기침만 해도 응답이 와요. 상대방하고. 무언 놈하고 만날 7시간씩 엎어져 있으라고 그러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들 과연 그게 어떤 신앙입니까? 에? 이게 도대체가 우리가 평상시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고 전광훈 목사님처럼 친하게 지내면요, 주여 한 번만 불러도 1초면은 응답이 다 오는 게 그게 정말 서로 관계가 좋은 관계 아닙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한 겁니다. 정말 사랑하고 평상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살면은요, 1분만 기도해도 그냥 응답 안 줘요? 여러분 사랑하는 어린애가 여러분 아버지, 아빠, 엄마 뭐 이렇게만 해도 금방 응답을 주잖아요. 배고파 하면은 밥이 나오고 돈 줘 하면은 돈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돈 달라는 거를 7시간 기도해야 됩니까? 밥 달라는 거를 7시간 해야 되냐고. 예? 아니 지금 전쟁통에 지금 왜 거기서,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9시 반에 시작해서 뭐 7시간 기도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10월 9일 날. 그래서 오후 4시인가 끝난대요. 얘기를 그렇게 들었어요. 김병호 목사님한테 그렇게 들었어요. 제가. 시간만 9시 반에 시작하고 나는 어제 한 2시간만 하고서 12시에 끝나고 광고해가지고 1시에 빨리 광화문으로 나가라. 전투장으로 나가라. 이렇게 난 광고기를 바랬는데 어제 방송 끝나고 김병호 목사님이 9시 반에 광고하고 7시간 기도한다고 4시에 끝난다겠대. 그럼 4시 끝나면은 광화문 끝나는 시간하고 똑같네. 그러면 거기 목회자 5,000명하고 성도들 3만 명하고 3만 5천 명이 모인다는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자는 얘기입니까? 아니, 두고 보시라고. 이번 우리도 할 수 없어. 이제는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잖아도 NCCK 기장 측 뭐 지금 통합 측까지 지금 뭐 종전선언 하자, 평화협정 하자, 캠페인 벌이고 이거를 해서 계속 얘기를 해도 뭐 양다리 거치고 거기에 떨어지지도 않고 무슨 영상 내리지도 않고 계속 이렇게 나가면 목사님들이 그럼 어떡하자는 얘기입니까? 예? 그래도 강력하게 해서 전광훈 목사님이 목사님들 이런 세력을 그래도 천만을 모아놓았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안심이 되지만 거기 3만 5천 명 모여서 기도해서 뭐 하겠다는 겁니까 지금? 우리는 가서 목 내놓고 싸우라고 하고 거기는 기도만 하겠다는 겁니까? 그러면 안 되죠. 오늘 한번 방송 들어보세요. 제가 헛소리를 하는지. 자, 저는 목사이면서 어쨌든 간에 이 방송을 통해서 현 시국이 어떤지를 이거를 아주 모든 아주 지금 일어나는 일들 이런 뉴스를 가지고 이 성경과 연결하면서, 아니 뭘 성경과 연결할 것도 없어. 성경의 말씀대로 되어졌기 때문에 이 땅에서 여기까지 와야 성경의 완성 아닙니까? 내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라고 그랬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그 성경 기록된 그 성경 안에 있는 말씀이 아니라 내 길에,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있습니다. 내 길에, 내 길의 빛이지 행동도 않고 그냥 7시간씩 밤새 밥도 안 먹고 오줌도 안 싸고 화장실도 안 가고 7시간씩 기도하는 게 그게 진정한 기도입니까? 그게 생활도 안 씁니까? 그러면은 잠도 안 잡니까? 그러니까 이게 잘못하다가 보면은 영지주의자가 된다니까. 이거 채팅창 또 고장났어. 빨리 고쳐. 채팅창도 놀랬나 봐. 정말 왜들 이래 진짜 방송실. 아, 정말. 자, 그래서 오늘 이제 10월 9일이 눈앞에 왔는데 채팅창 고장났다고 빨리빨리 와서 고치라고 그래요. 자, 고쳐가면서 합시다. 자, 내가 이거 댓글을 안 보면은 방송이 안 된다니까. 채팅창이 지금 또 고장났어요. 자, 일단 여러분 썸네일을 한번 보십시오. 아, 시작부터 막 열이 받네. 자, 썸네일.
정말 가서 농담들이나 하고 말이야. 저 옆방에 장난들이나 하고 여기 앉아서 지키고 있어 그냥. 거기 지키고 있어 거기. 어이 정말 이거. <laughs> 참말로. 자, 썸네일. 자, 썸네일. 아니 지금 오늘따라 제일 중요한 방송인데 왜들 이래 정말. 너 알아 직원들. 아주 정말 나만 뭐 속 타는 것 같아. 여유들이 많네 지금. 아, 오늘 진짜 나한테 마지막 방송인데 10월 9일이 내일 모레인데. 자, 아버지. 자, 그래서 안 돼요? 아, 정말 진짜. 자, 10월 9일 날, 자, 썸네일 보세요. 10월 9일, 10월 9일, 1000만 명이 10월 9일 날 승리의 환호성을 이승만 광장, 광화문 광장에서 우리 외쳐봅시다. 채팅창에 안 나오니까 내가 아주 진짜 방송이 콱 맥힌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댓글 일단 달아놔요. 내가 나중에 봐야 되니까. 자, 10월 9일 이승만 광장에서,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1000만 명이 모여 승리의 환호를, 승리의 환호성을 크게 외칩시다. 그렇게 다 댓글을 달으세요. 채팅창 지금 몇 명 들어온지도 난 모르고 지금 여러분이 지금 댓글 다는 것도 난 지금 몰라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일단 하세요. 또 내가 또 열받으면 또 방송이 잘 안 되니까 나도 요걸 참아가면서 해야지. 자, 두 번째 충격입니다. 충격. 이게 뭐냐? 2천만 명이 야, 한국 망해간다. 이런 기사가 막 아주 기사가 막 깔렸어요. 깔렸어. 이게 얼마나 큰 충격인지. 응? 실제 숫자는 2012만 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눈에 확 띄게 그냥 2천만 명이라고 했는데 2천만 명보다 더 많아요. 2012만 명이 한국 망한다. 지금 망해가고 있다. 이거 여러분들 한두 명이 한 얘기가 아니라 2012만 명. 요거 여러분 기사 보면은 너무 내가 보니까 확실하더라고요. 저는 뭐 누가 뭐 문자로 보내주는 그런 거 하나 보지도 않으니까 그런 거 나한테 보내지도 말아요.
나는 기사를 가지고 어느 신문 몇 월 며칠 누가 이게 육하 원칙에서 확실하게 얘기한 것만 하지, 뭐 무슨 뭐 큰일 났다, 뭐 난리 났다, 무슨 막 뒤로 자빠진다고 뭐 누가 유튜브 방송한 거 그런 것도 나한테 보내질 말아요. 내가 지금 유튜브 방송하는데 남의 유튜브 방송한 거 내가 그거 듣고 방송하게 생겼어. 제발 그런 거 막 금방 무슨 일이 터질 것 같은 그런 거 있으면 꼭 나한테 보내요, 사람들이. 나 지금 그 준비하느라고 시간도 없는데 자꾸 확인하게 만들지 말어. 자, 그 다음에 야, 오늘요 제 눈에는 이게 보였어요. 이재명이가 오늘 재판받으러 갔잖아요. 어? 재판받으러 갔는데 이 사람이 이재명이가 기자들한테 한 얘기가 있어요. 뭔 얘기 하냐? 극단적인 선택을 자기가 하겠다라는 그런 암시를 내 눈에는 그렇게 보였거든요. 겉으로는 뭐 그냥 검찰들하고 싸우는 것 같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내 눈에는 이재명이가 어제도 그랬잖아요. 자살을 막자. 제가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게 475만 명한테 문자를 보냈으니, 이게 가짜 문자를 보냈으니 지금 계속 이게 난리인데 극단 선택을 암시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기자들도 그걸 발견 못했어요. 극단 선택을, 이거 왜 이래 또. 어휴, 참 화오링이 생기고. 그래서 이재명이 벌벌 떨고 있다. 벌벌 떤다는 것이 내 눈에는 보여서 겉으로는 큰 소리 치는 것 같은데 그 속에는 벌벌 떨고 내가 그냥 끝내버리자, 그냥 내 목숨 끊으면 다 된다. 그런 극단 선택을 암시하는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기사를 보면 확실하게 알게 될 겁니다. 아, 정말 진짜 방송하는데 옆에서 고치고 앉았고 참 기가 막히네 정말. 그거 빨리 안 되냐고. 좀 빨리 좀 해놓고 가. 아, 진짜 왜 그래. 오늘 중요한 방송을 하는데들 미리미리 이걸 안 해놓고. 그러면 나보고 또 성질 보낸다고, 성질 부린다고 그러고. 내가 성질 부리는 게 아니잖아. 나 이거 방송하려고 15시간을 준비해 왔는데 말이야. 고장 내놓고 지금. 방송하려고 하면 꼭 고장 내놔. 그러면 또 내가 뭐라고 하면 뭐라고 한다고 그러고. 이렇게 정신머리들이 말이야 이래가지고 무슨 간첩들하고 싸우냐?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검찰이 오늘 뭐라겠냐? 구속영장을 재청구하겠다. 아, 여러분, 이재명이 이제 저게 지금 구속된 거리 구속 기각이 됐다고 해서 여러분 이건 더 이재명한테 불리하다니까요. 그러니까 검찰들이 더 열받아가지고 이번에 연휴 기간도 반납을 했지 않습니까? 그 정도입니다 지금. 어? 재판하는 판사가 뭘 알겠어? 어? 그들이 무슨 뭐 어디 가서 뭐 실제 봤어? 검찰들이 이게 다 조사하고 확인한 거 이걸 가지고 재판에서 이 판사들이 이게 판결하는 건데, 검찰들이 오죽 했으면 아니 이 정도로 증거 자료를 다 갖다 줘도 세상에 500쪽이나 되는 증거를 갖다 주고 PPT로 다 설명을 해도 구속을 안 시키고 기각을 시켰잖아요. 그러나 불구속 상태에서 계속 조사받고 계속 재판받으러 다니는데 이제 어제 그랬잖아요. 이제는 일주일에 3번씩 이제 법정으로 출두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검찰이 구속영장을 재청구하겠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구속영장 재청구합니다. 이재명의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확실하기 때문에 또 구속영장 재청구합니다. 그 다음에 또 엄청난 사건이 또 벌어졌어요. 중국에서 대한민국 막 단절한다는 거예요. 단절했어 벌써. 일부분 이것도 단절하고 저것도 단절했는데 단절하면서 위협을 가하고 협박을 하고 대한민국을 향해서. 그래서 이제 뭐 우리나라에 재앙을 주겠다 이거지. 어려움을 주겠다 이거지. 에? 그러니까 오늘 결국 이 기사를 보니까 대한민국을 향하여 결투장을 내놓은 거예요. 도전장을. 결투하겠다. 전쟁하겠다. 에? 이제 한국과 교류를 단절해서 하나하나 계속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에게 이제 중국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겠군이 만들겠다. 뭐 이런 식으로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히죠. 자, 댓글 한번 쓰세요. 한 번만. 이제 여기 지금 이제 고치고 이제 나오기 시작했는데 지금 몇 명 들은지 모르지. 그래도 여러분들 다 댓글 다시네. 이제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자, 조나단 목사님 응원합니다. 그렇게 좀 한번 써줘봐요. 아, 나 진짜 시작부터 너무 준비를 잘해왔는데 이게 시작이 준비가 잘 안 되니까 좀 내가 마음이 막 흥분이 됐으니까 조나단 목사님 응원합니다. 그렇게 좀 써줘봐요. 자, 잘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좀 해요. 자, 지금 이렇습니다. 자, 여러분 썸네일 다 보셨죠? 여러분한테 지금 다 썸네일은 보여줬죠? 그렇지. 조나단 목사님 응원합니다. 썸네일 다 설명 들었습니다. 그렇게 좀 써줘봐요. 아, 이렇게 막 올라와야 내가 방송하는 것 같죠. 좋아요. 근데 지금 몇 명 들어온지는 지금 아직 내가 모르겠네. 방송실 현재 몇 명 들어왔어? 6,400? 5,400? 오, <laughs> 여기서 이제 아나운서까지 해주네. 5,400명. 아, 좋아. 많이 들어왔네. 좋아요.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여러분들 양손 들고 10월 9일 1000만 명 승리의 환호성을 외칩니다. 한번 써주세요. 이야, 10월 9일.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뭐 기독교계에서 뭐 방해하고 전광훈 목사님과는 함께 할 수 없다. 지금 이게 전광훈 목사님의 문제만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너무 절망이 되고 때로는 힘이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5년 동안 싸우는 거 뻔히 알고, 예? 정권 교체한 것도 뻔히 알고, 지금 문재인을 가둬놓고 이거 종전선언 못하게 한 거 다 알고 있으면서 전광훈 목사님 통해서 다 한 거 알면서도 목사들이 교만해가지고 인정을 않는 거야. 우리끼리 따로 하겠다 이거예요. 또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정말 너무 해도 너무하는 거예요. 그러면 윤석전 목사님 기도해서 응답 받으신다며요. 그 응답을 받으셨으면 하나님이, 에? 광화문으로 나가라고 안 하시고 그냥 그 연세중앙교회에서 7시간 기도하라는 거 없니까? 그게 응답입니까? 그러면 이거는 나중에 또 우리끼리의 전쟁이 일어난다니까. 그러시지 말고 지금 여기 12개 대형 교단 총회장님도 400명 오셨지 않습니까? 400명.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제 10월 9일 날 연세중앙교회에서 순서자들이 누군지 내가 이제 그걸 다 모니터링 또 해볼 겁니다. 우리 전쟁하지 말자고요. 우리끼리 서로 합력을 해서 정기도회로 모였으니까 급하지 않습니까? 정말 너무 급하지 않습니까? 자, 그럼 조용기 목사님 영상을 다시 한번 틀어줘 보세요. 50주년 30초밖에 안 되니까. 아, 이렇게 해도 어떻게 지금 이런 심각한 문제가 있고, 조용기 목사님이 목회를 다 마치는 50주년 기념 대성회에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선포하신 걸 보세요. 지금 북한과의 관계. 그런데 이게 현실이 오늘 바로 10월 9일 날 이 일이 벌어졌다니까. 자, 한번 들어주세요. 또 고장났어, 또 고장났어. 자, 아, 이거 참 심각하네. 자, 한번 보세요. 자, 한번 들어주세요. 윤석열 목사님 한번 보세요. 아, 이거 참 심각하네. 자, 한번 보세요. 자, 한번 들어주세요. 윤석열 목사님 한번 보세요. 아, 이거 참 심각하네. 자, 한번 보세요. 자, 한번 들어주세요. 윤석열 목사님 한번 보세요. 아, 이거 참 심각하네. 자, 한번 보세요. 자, 들어주세요. 윤석열 목사님 보세요. 아, 이거 참 심각하네. 자, 한번 보세요. 자, 들어주세요. 윤석열 목사님 보세요. 아, 이거 참 심각하네. 보세요. 자, 들어주세요. 윤석열 목사님 보세요.
그들에게 살을 주고
말 꼬이잖아 지금.
우리
됐어, 됐어. 이게 왜 이러는 거지? 됐어, 됐어. 이게 왜 이러는 거지? 주여 참. 아, 주여 참. 정말 참. 방송실 잘 되는 거야 또. 이게 채팅창도 안 되고 있어 또. 자, 여러분 어쨌든 지금 그래도 누가 뭐라 해도 조용기 목사님 아니십니까? 지금 2008년도에 저렇게 외치셨습니다. 북한. 여러분들은 무슨 기도회를 할 것입니까? 어쨌든 10월 9일 날 우리 앉아있지 말고 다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